어, 음, 아, 되고 있나? 네, 되고 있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최강사신입니다. 제가 이- 제가 질문을 많은, 페고에 관련해서 많은 질문을 받아왔는데, 많은 사람들이 이 195를 어디서 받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은 195를 어디서 받냐를, 그거에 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. 일단 195는 플레이스토어에는 없어요. 지금 한국어가 있어서 있는 거지. 이 넷마블 게임스 이건 한국어니까. 그럼 195는 어디서 하냐? 여기 이 쿠앱이라는 그 일본 다른 이런 걸 다운받을 수 있는 앱이 따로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할까? 페고 말고 듀링도 옛날에 여기서 했건데 한글판 나와서 플레이스토어로 간 쪽이고, 그럼 또 뭐 있을까? 아, 밀리언어서. 네, 이렇게 밀리언어서 같이 이런 일본판도 이거를 찾을 수 있어요. 얘 벌써 3주년이네, 그 와중에. 그러면, 아유, 아니야. 그럼 이렇게 보면 페고가 이렇게 있잖아요. 얘도 한글판 나왔네요, 이렇게. 자, 이제 페고에 있으면 이제 뭘 해야 하냐? 얘는 이게 영문판이에요. 얘는 영문판이고, 영문판 안 했네. 얘는 왜 업데이트 되었냐? 얘가 일본판인데, 얘가 일본판이에요. 이거 잠깐 업데이트 좀 할게요, 저도. 아이고. 아, 이거는 뭐.
이렇게 됐고 195 맞네요. 네, 195가 이렇게 여기 쿠앱에서 업데이트랑 이렇게 다운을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쿠앱은 어디서 받냐? 구글에서 받으세요. <laughs> 이거 구글에서 이렇게 받으셔서 네이버 같은 데서 이런 거를 받으셔가지고 직접 다운받으셔서 페고를 하시면 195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